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노베이션 말씀을 드립니다. HLB 그룹주들이 상당히 좀 흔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네, 이노베이션 자체와 같은 HLB 그룹의 좀 후발 주자들은 낙폭이 더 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서 상당히 아쉬움을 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이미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우리가 뭐 지금 현재까지 진행된 부분을 자꾸 탓할 필요는 없고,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인식을 가져야 될 것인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렵지만은 또 돌파구를 찾아야죠. 네. 그리고 이제 5월입니다. 네, 6월 달에 크게 이슈를 갖고 있는 종목, 요거는 이제 5월 달 지금 공략이 좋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대박주 하나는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노베이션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이제 이노베이션 자체가 이렇게 계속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고는 있지만 특이한 점이 하나 있어요. 그죠? 네, 특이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수급적으로. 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잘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이 특이한 점 요것이 이제 그 강도가 굉장히 강해지면 주가가 변화를 만들 수는 있습니다. 예, 여하튼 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만으로는 항상 그 타이밍이 늦기 때문에 긴급해서 나오는 정보, 네, 요거를 제가 말씀을 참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긴급 매매 같은 경우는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네, 이 부분은 제가 이노베이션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 한정적으로 업데이트해서 정보를 드리고 있고 매매 사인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문자 주셔서, 네, 지금 상당히 고민되는 시점에서 현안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문자를 꼭 주세요. 네. 자, 여러분, 이노베이션이 물론 최근에 하락하는 건 하락하는 거라고 이제 봐야 되겠는데, 근데 저는 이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본주까지 죽었다고 한다면은 이노베이션도 희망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본주가 어떤 거예요? HLB 아닙니까? 그죠? 여러분, 이 본주가 지금 현재 이게 HLB 차트인데요. 예, 이게 완전히 죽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흐름입니까? 아직은 말이죠. 21선이 우상향하는 가운데 여길 벗어나지도 않고 벗어나 봐야 이런 파동으로 전개가 될 수 있고 크게 급락하기가 어려운 흐름입니다. 이 본주 자체가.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지금 그 D- 한 6일 정도로 그 5월 16일 발표, 승인 발표를 앞두고 있잖아요. 리보캄넬리주맙의 승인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도 이 건에 대한 발표가 없기 때문에 좀 불안해하는 개인 매물이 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따가 제가 수급 동향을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개인 매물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예전에 그 진 회장이 여러 번 강조를 했습니다. 5월 16일 이전에 뭐 승인에 대한 여러 가지 루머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5월 16일 날 발표가 나는 것으로 그렇게 알아라. 네, 이렇게 여러 번 강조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사실 예전에 그 4월 말에 승인이 나지 않겠느냐 뭐 이런 루머도 있었고 뭐 그런 패턴 하에서 이때도 그 재료가 안 나오니까 실망 매물이 좀 나온 것으로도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것이 승인이 안 됐다고 한다면 큰 폭으로 급락을 하고 하한가 찍고 점 하한가 찍어야 돼요. 근데 그런 모습이 절대 아닙니다. 요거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 진 회장이 5월 16일 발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은 바로 그런 루머를 근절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얘기를 했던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거 좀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고, 이노베이션 입장에서도 지금 현재 이 HLB 본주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희망을 당연히 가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지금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지금 그 HLB가 그 리보캄넬리주맙이 승인이 실패를 했습니까? 실패 절대 안 한 상태죠. 그죠? 미리 알아서 조정을 보여주고 있다. 이거는 오히려 나을 수 있는 그런 패턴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여러분 만일 그 승인 발표 전에 급등을 쭉 하고 있었다면 급락을 맞을 수가 있어요. 그죠? 네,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승인 호재가 노출되면 또 하락할 수도 있는데, 승인 호재가 노출되기 전에 급등을 했었어야죠. 근데 지금은 미리 이런 조정 횡보 등락하면서 이런 그 파고를 치는 등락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한다면, 승인이 난다고 한다면 오히려 크게 뻗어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이 HLB 같은 경우에 미리 알아서 이렇게 흔들어주고 있는 부분이 오히려 나쁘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2, 3차 치료제도 아니고 여러분, 1차 치료제예요. 1차 치료제. 그 부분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과거에는요, 네, 임상 얘기가 나오고 임상에 뭐 좋은 결과 나오면 그때 급등을 했다가 그 다음에 둔화가 됐어요. 근데 이제는 이 제약바이오 쪽은 말이죠, 어떤 결과물이 나와야 그때 크게 움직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과거하고 틀려요. 무슨 얘기냐면은 리보캄넬리주맙의 승인이라는 절차 결과가 떨어지면 그때서 맥기가 엄청나게 들어오는 그런 패턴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임상건으로 그 급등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확실한 결과를 보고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그 진 회장이 HLB 쪽에 외자 유치, 국부 펀드 돈 들어오는 것은요, 이 승인이 나면 막바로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해외 국부 펀드도 이 결과물을 지금 현재 보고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미리 이렇게 흔들었다가 결과물이 나오면 폭등을 연속해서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 안 움직이겠어요? 네, 우리가 이 부분을 한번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상한가 친 적이 있습니까? HLB가 올라올 때? 그런 거 하나도 없었어요. 이제 승인이 나면 상을 빵빵빵 찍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결과물을 중시하는 시장이다. 제약바이오 시장이다. 요거를 좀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HLB 자체가 여기서 21선이 앞으로 한 10일 동안 이 10만 원 근처에서 놀면은 이 21선이 하락하지 않아요. 그 의미는 주가는 흔들더라도 이 근처에 있는다는 얘기예요. 그걸 봐도 공연히 급락할 이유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어떤 종목이 상투를 치려면은요, 급등이 있어야 돼. 급등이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재료 나오고 급락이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뭐 급등한 흐름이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여기서부터의 과정이. 요것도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노베이션은 지금 현재 일단 이노베이션 재료 자체를 가지고 생각을 한다기보다도 이 HLB의 전반적인 모습을 가지고 생각하는 게 좋다. 그렇게 생각이 돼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국내 제약바이오 120년 역사상 최초의 항암 신약이 나왔습니다. 최초의 항암 신약이 탄생하는 거죠. 이거 파장은 엄청날 거예요. 근데 지금은 사실 개인이 털고 있어요. 터는 것은 개인입니다. 개인. 오히려 외인들이 지금 현재 최근에 며칠 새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죠. 이 부분을 좀 보셔야죠. 결국 개인은 사가지고 물렸고 파란선. 개인이 털 때 외인들은 매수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결국은 이제 개인들보다는 외인들의 방향성이 이노베이션의 주가와 유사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외인이 사면 주가도 터닝 포인트를 만들 거 아니겠는가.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죠? 요걸 좀 보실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지금 사실 메자닌이 거의 다 털렸잖아요. 지금 이노베이션은. 그죠? 네, 그거 부담도 지금 현재 없는 상태 아닙니까? 지금 여기 그 이노베이션의 미상환 전환사채 발행 현황이지만 이건 거의 다 털렸어요. 그리고 요거는 8월 달에 가서나 8월 중반에 가서나 나오는 거니까 이 메자닌 부담, CBBW 부담도 없단 말이에요. 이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종목이 뭐 신용이 있습니까? 신용도 없고 신용 담보 부적 반대 매물 이런 거 나올 거 없고요. 그걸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
그리고 지금 주가가 내리지만은 거래가 늘어나고 있는 건 손 바뀌고 있다는 얘기예요. 손바뀜. 네, 이러한 부분들을 생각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너무 지금 현재 낙담만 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에 대한 희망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사실을 좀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하튼 지금 뭐 승인 허가건이나 이런 긴급 정보가 갑자기 나올 수가 있고요. 예, 그에 따른 우리가 어떤 긴급 매매를 할 경우가 생길 거예요. 예, 요런 타임은 여러분들이 절대 놓쳐서는 아니 되겠고, 네, 그 부분들을 제가 꼭 타이밍 놓치지 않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HLB 이노베이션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아주 소중한 긴급 정보, 긴급 매매 사인을 바로 제가 업데이트하면서 드릴 겁니다. 지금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여져요. 아시겠죠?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문자 꼭 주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매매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대박주는 새롭게 이제 드리는데요. 6월 달을 겨냥을 한 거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6월 달을 겨냥을 한다면은 몇 월에 매수하시는 게 최적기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5월 달이죠. 네, 5월 달. 네, 5월 달입니다. 5월 달에 공략 최적기 종목을 제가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여러 가지 그 섹터들이 많습니다만은 최근 시장 흐름 봐가지고서는 제약바이오 섹터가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시세를 낼 개연성이 좀 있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6월에 잭팟급 큰 재료가 나오는 그런 이슈의 대장주입니다, 여러분. 네, 대장주. 네, 주변주가 아니죠. 항상 여러분들 대박주 잡을 때는 대장주 잡아야지, 뭐 가격이 싸다고 그리고 저가권이라고 그래서 대장주 아닌 거 잡아가지고는 재미가 없어요. 네, 그건 만고의 진리입니다. 이 주식시장에서 해당 이슈의 대장주를 제가 잡아봤고요. 네, 가격대는 15,000원에서 4만원 선 정도, 네, 그 정도 범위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이 주체가 아니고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그 멀리 가고 큰 시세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리고 목표는 더블 가격이나 3더블 정도, 네, 요 정도로 목표 가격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적으로 제가 주봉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이제 보시다시피 바닥권에서 한 3 바닥을 딱 찍고 막 이 고점을 뚫기 직전이죠. 뚫은 다음에 사도 되지만 그때는 이미 늦어버려요. 그죠? 네, 요런 가격선에서의 포인트는 상당히 좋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주봉 차트 잠깐 보여드렸고, 이 종목은 한 4가지 정도의 치료제 계통의 모멘텀이 아주 큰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 먼저 이제 요건과 관련한 치료제건과 관련해서 보면 전 세계적으로 한 630만 명.
이 병에 걸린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국내에서는 10만 명 정도. 아직까지는 국내가 작기 때문에 이것이 커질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큽니다. 예, 커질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커요. 요것과 관련해서, 예, 이 병과 관련해서 임상 이상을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 네, 임상 이상이죠. 네, 그래서 요거는요, 사실 그 알츠하이머 병이라고 있죠. 네, 요것에 이어서 두 번째로 흔한 퇴행성 신경질환입니다. 50세 미만에서는 거의 발병하지는 않아요. 네, 그 유병률은 연령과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노령 인구 비율이 지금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2017년 이 치료제 시장이요, 42억 달러에서 2022년도에는 57억 달러로 무려 15억 정도 달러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증가할 정도입니다. 이 건과 관련한 치료제를 갖고 있는 것이 지금 임상 이상에 돌입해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요 건과 관련한 치료제입니다. 사실 이 질환은 전 세계적으로 한 4억 2,500만 명이 걸려 있는 상태. 그리고 국내로 따지면 250만 명이에요. 대충 이제 짐작은 가시겠지만 환자 수는 점점 엄청나게 늘어나는 추세로 가고 환자 수 자체가 상당히 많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치료제 시장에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라고 한다면 상당히 강점이 있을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독점권을 주사침 관련해서 갖고 있어요. 네, 독점이라고 하면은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것으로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독점권, 독과점도 아니고 독점권이에요. 여러분, 네, 이 부분이 모멘텀이 상당히 강하다. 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 특허가 있는데 이게 2028년까지 특허로 보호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럴 정도로 이 시장권과 관련해서는 상당히 모멘텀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지금 현재 그 말씀을 드린 요거 있죠. 네, 이 질환에서요. 네, 여러분 여기 나와 있듯이 라이센스 아웃을 지금 현재 논의 중인 상태인데 잭팟급 이 재료가 상반기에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많고 6월 달에 그 재료와 함께 6월 달에 또 큰 이벤트가 또 하나 있어요. 이 두 가지가 강력한 모멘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큰 거는 이거죠. 네, 이 건의 치료제와 관련해서 라이센스 아웃 건이 크다고 봐야 되겠고, 두 번째로 또 중요한 것은 이벤트가 큰 게 하나 있어요. 글로벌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재료도 아마 5월 달이나 6월 달, 늦어도 6월 달에는 이제 나오는 재료인데 5월 달에 벌써 그것이 모멘텀으로 작용하기 시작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 부분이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실사 중으로 있기 때문에 품목 허가가 임박한 상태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이번에 전략적으로 좀 비중을 실어서 확실하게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 물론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중간 AS 바로 나갈 거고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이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매수 타점을 정확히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매수 타점만 드리고 끝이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중간에 보유하고 있는 중간에는 당연히 이제 AS가 업데이트해서 계속 나갈 겁니다. 네, 여러분 아시겠죠? 네, 이 종목 더블이나 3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대박주 꼭 매매하셔서 대박 내시는 매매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셔서 이 좋은 기회 여러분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